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방송고등학교 3학년 최서준입니다. 일단 제가 기본적으로 라이브를 굉장히 못한다고 생각을 했었고, 긴장을 많이 해서 극복을 하기 위해서 자신에 대한 그런 생각, 약간 좀 부정적인 생각을 좀 지우고 마인드 컨트롤 하려고 했습니다. 어, 우선 제가 사실 이번에도 그렇게 성공적으로 라이브를 끝내지 못했지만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상을 받게 되어서 정말 감사하고, 이 계기를 통해서 더더욱 성장하도록 하겠습니다.

uh -uh, so wet. Wait,